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에 실려있는 장 중에 대신문관이라는 장이 있습니다. 그건 종교재판이 횡행하던 시대에 실제로 예수님이 돌아온 거예요. 그래서 그 예수님을 이렇게 사람들이 다 드디어 예수님이 돌아오셨어 하면서 이제 경배를 하던 상황이었는데, 그때 종교 재판을 하던 그 신문관이 예수님을 감옥에 넣어버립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되게 이상한 일이잖아요. 종교 재판을 하는 신문관은 원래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제자들인 것인데, 그러니까 교황청에 소속된 사람들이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 이 종교를 만든 <laughs> 사람을, 그 시조를 잡아다가 감옥에 넣었다는 것. 그래서 그 대신문관이 이제 예수님에게 가서 얘기를 하는 거죠. 당신이 약속한 그 내세의 구원이라는 게 지금 이 민중들에게 필요하지 않다. 민중들에게 필요한 건 빵이라는 것. 우리가 그걸 줄 수 있는 것이니까 당신은 민중들 앞에 나타나지 말라라는 얘기를 합니다. 그랬을 때 예수님은 어떤 선택을 취하냐? 그 대신문관에게 살짝 키스를 한 다음 말없이 그 자리를 떠납니다. 그게 대신문관 내용이에요. 그러니까 이것만 해도 엄청난 그 해석을 낳는, 그러니까 이걸 보는 사람마다 각각의 의견을 내놓는 정말 논문 주제거리가 되는 그런 작품이거든요. 그러니까 긴 소설 중에 한 챕터에 해당하는 장만으로도 이 정도의 이야기거리가 나오니까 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이 얼마나 <laughs> 진짜 얼마나 대작임을 좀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지, 여러분께서도 좀 직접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.